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지영이가 와 있네요. 지영이 목소리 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영이 잘 지냈어요? 네, 반갑습니다. 어, 집에서 어, 유튜브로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 모두 잘 지냈나요? 요즘 코로나가 다시 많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선생님 걱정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집에서 어, 예배 같이 드리면서 어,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내, 말씀을 내게 주실까 기대하면서 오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는 우리 이영원 선생님께서 시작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예배를 시작하는 기도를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오늘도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찬양과 말씀 그리고 이후의 활동도 우리 친구들이 즐겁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 외 모든 어, 주위에 있는 분들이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건강도 지켜주세요. 모든 건 하나님께 맡깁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찬양을 힘차게 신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찬송은 무엇일까요? 내 마음의 집이요. 선생님이 가끔 이 찬송가를 혼자서 흥얼흥얼흥얼 부르면서 아, 이 찬송가 정말 아름다운 찬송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어떤 집이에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내 마음의 집이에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셔요. 네, 함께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안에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은혜로 모든 죄를 씻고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순종의 보석으로 장식하고 사랑의 빛을 모두에게 비춰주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하는 아주 예쁜 찬송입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준비, 성, 진, 큐! 아름다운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은혜로 은혜로 모든 죄를 씻고 순종의 보석으로 장식하고 사랑의 빛을 모두에게 비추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그런 아름다운 집을 짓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선생님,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아름다운 집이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집이 될까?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집이 될까? 이 찬송가 가사 속에 있죠. 은혜로 모든 죄를 씻고 순종의 보석으로 장식한다고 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하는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도 하고요. 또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거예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종하는 것. 이런 집으로 장식을 한다면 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죠. 사랑의 빛을 모두에게 비춰주는 그런 아름다운 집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찬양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찬양 준비, 성, 침, 큐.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내 마음의 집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내 마음의 집. 은혜로 모든 죄를 씻고 순종의 보석으로 장식하고 사랑의 빛을 모두에게 비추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정말 아름다운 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찬송일까요? 하나님 맞죠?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는 거 맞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고 계신 거 맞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찬양과 율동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동 준비, 성, 침, 큐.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자, 이번에는 지영이하고 같이 불러볼게요. 지영이 나와보세요. 지영이 찬양 열심히 한번 불러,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열심히 불러보세요. 목소리 크게 해서 찬양 준비, 성, 침, 큐. 가사 저기 있죠? 시작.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잘했어요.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지영이 얼굴 보고 무척 반가웠을 것 같아요. 지영이 반갑습니다. 들어가세요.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찬송 어떤 찬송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키 작은 삭개오, 키 작은 삭개오 찬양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찬양 준비, 성, 짐, 큐. 시작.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알아, 슬픈 사람 알아, 아픈 사람 알아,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자, 이번에는 율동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율동 준비, 성, 짐, 큐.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알아, 슬픈 사람 알아, 아픈 사람 알아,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네, 잘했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출석 부를게요. 벌써 몇, 몇 월 달이에요, 우리? 응? 지영아, 오늘 몇 월 달이에요? 십이월 달이죠. 벌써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달이에요. 첫째 주인데, 자, 선생님이 이름 부르면 씩씩하고 씩씩하게 대답해 보세요. 설지영, 네. 김유나, 네, 유나는 지금 어른 예배에 특송하고 있어요. 특별 찬양하고 있어요. 다음에 김현수, 송하준, 네, 하준이 왔어요. 김일애, 박하온, 양시환, 네, 네. 출석 마치고 광고는 따로 할 게 없지요. 그러면은 오늘 말씀은 누가 전해주실까? 응? 네, 김예린 선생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질게요. 먼저 오늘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볼게요. 감사하는 제자. 자, 우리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 성경은 말씀. 지영이 한글 읽을 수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자, 내 하나님께서 너와 내 집에 주신 모든 좋은 것으로 인하여 너는 레위 사람과 너희 가운데 거하는 나그네와 함께 기뻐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먼저 말씀 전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감사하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감사한 마음을 이웃들과 함께 어떻게 나눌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얘기한 대로 오늘 말씀 제목이 뭐라고요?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맞아요. 감사하는 제자. 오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짠. 얘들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느 땅에 가서 살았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려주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가나안 땅에 어, 들어가겠다고 약속을 받은 민족들이었는데요. 모세 알죠? 모세. 따라해볼까요? 모세. 모세라는 선지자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율법과 약속들을 가르쳐 주었어요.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하는 그 율법들 중에 하나예요. 모세가 알려준 게 뭐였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나는, 가나안 땅에서 나는 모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어요. 첫 번째 뭐라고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중에서 나는, 주신 땅에서 나는 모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아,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때부터 약속하신 땅에 도착했다는 것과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 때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고 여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얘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가나안 땅에 도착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정말 정말 기뻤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우리가 드디어 도착했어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표정이 어떻게 됐어요? 어, 슬퍼졌어요. 왜 슬퍼졌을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너무 기뻤는데요. 왜 갑자기 슬퍼졌을까요? 이곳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던 곳과는 완전히 완전히 달라요. 그러게요. 여기 사람들은 농사를 짓는데 우리는 농사를 지어본 적도 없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걱정되는 마음을 어떻게 달랬을까요?
기도. 기도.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지영이라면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여기 너무 낯설고 아, 이전과 다르고 어떻게 기도했을까? 선생님이라면 아, 이 낯선 땅에서도 잘 적응하고 살 수 있도록 기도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 기도를 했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저희가 이곳에서 낯선 곳이지만 농사를 지으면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얘들아, 기도만 하면은 농사가 막 지어지나?
아니요.
그지? 어떻게 해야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어,
어, 너네가 포도를 먹고 싶어.
포도를 먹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심어야지. 포도나무를 심어야지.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짠짜자잔 성막도 짓고요, 집도 짓고요, 그리고 또 열매도 씨도 뿌리고, 어?
팥.
어, 밭에 막 씨도 뿌리고 농사를 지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돌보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뭐가 나왔어요?
씨앗.
어, 씨앗이 이렇게 올라와서 곡식이 되고,
보리도 나오고 포도나무도 나오고.
맞아, 보리도 나오고 포도나무도 나왔어요. 열심히 열심히 농사를 지었더니 시간이 흘러서 포도밭에 포도가 탐스럽게 열리고 들판에 곡식이 가득해졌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나님, 저희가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 이전에 농사 지어본 적도 없고 여긴 낯설고 힘들었는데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어, 곡식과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세요. 이거 우리가 잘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은혜를 베푸시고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막 열매도 나오고 곡식도 맺게 되고 집도 지어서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 곡식들을 이웃과 함께 나누면서 즐거워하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도 드리고 이웃들에게 또 나눠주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처음 나온 이 양과 먼저 태어난, 가장 먼저 태어난 이 양과 가장 잘 익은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어, 처음 태어난 양과 잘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맛있는 과일과 음식들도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기도 했지만 또 주변 이웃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도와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 우리 이, 이 열매를 함께 나누어 먹도록 해요. 하고 나누어 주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이웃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누면서 함께 즐거워했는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나눌 수 있을까요?
어, 가난한 사람들한테 자기가 싫은 걸 안아주고 내가
어. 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나눠주고 해야 될 것 같다고 지영이가 그랬어요. 우리 한번 볼까요? 누가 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마 혼자 사시는 것 같아요. 이 외로운 할아버지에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희 집에 맛있는 쌀이 많이 있어서 나누어 드릴게요. 하고 이 친구가 가서 나누어 줬어요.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할아버지가 너무나 밥을 많이 먹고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을 이웃에게 나눠서 이 이웃도 기뻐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이 계셔요? 어? 아픈 사람. 아픈 사람에게 어떻게 기쁨과 감사를 전해줄 수 있을까요? 약, 현순 약. 어.
자기가 약이 있으면 어, 다친 사람한테 약을 먹으라.
어. 음. 맞아. 다친 사람에게 약을 먹, 먹으라고 한다고, 나, 약을 나누어 준다고 우리 현수와 지영이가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도와줬을까? 여기 나오는 이 친구는? 아, 뭐냐면, 아, 아주머니 지금 다치셔서 혼자 음식을 해 먹을 수 없다고 들었어요. 저희 집에서 만든 맛있는 호박죽이에요. 하고 음식을 또 나누어서 주었어요. 그래서 또 어떻게 됐어요? 이 아주머니도 행복해졌어요.
행복해졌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은 이 기쁨과 감사를 나누었더니 이웃도 기쁘고 행복해졌어요. 그리고 또, 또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뭘 나누어 줬어요? 빵을 나누어 주었어요. 이 친구들은 음식을 나누어 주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기쁨과 감사를 또 어떤 방법으로 나눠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그냥 저희 저랑 엄마가 맛있게 만든 음식을 어, 다친 사람이랑 가난한 사람들한테 많이 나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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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영이는 엄마와 함께 만든 맛있는 음식을 다친 사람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대요. 현수는 어떻게 나눠보겠어요? 기쁨과 감사함을.
엄마랑 다 만들어. 다른 사람한테도 밥 나눠주고 할래.
어. 아, 나눠주고 할래요? 현수가 가진 것들을 나누어주고 한대요. 지우는 어떻게 나누어줄 수 있을까요?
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아주 많이 있어요. 지우가, 유나가 다리가 아프면 유나가, 지우가 손 잡아주는 것도 사랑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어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또 유나는 어떻게 생각해요?
이웃이 아프면 먹을 것을 많이 나누어 줄 거예요.
음. 어, 유나는 이웃이 아프면 먹을 것을 많이 나누어 주겠다고 하네요. 친구들, 어, 여기 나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첫 열매를 드리고 감사했던 것처럼 또 이웃과 함께 나누면서 즐거워했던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나누어 줄 수 있고 이웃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할 수 있죠?
네.
네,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선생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음, 하나님 아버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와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기쁨과 감사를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음.
고맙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I got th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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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y down.